안녕하세요. 오늘은 전 세계 투자자들의 스승으로 불리는 오마하의 현인 워런 버핏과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큰 논란과 기대를 동시에 받고 있는 자산인 리플 XRP 사이에 숨겨진 연결고리를 아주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추측에 기반한 것이 아니라 버핏의 최근 투자 행보와 시장의 거시적인 흐름을 정밀하게 분석한 결과물입니다. 그 전에 코왕 구독자는 최신 AI 자동봇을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고 있는데 한 달에 20에서 30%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코황 채널의 모든 지표와 AI 봇은 무료이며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선 워런 버핏의 기본적인 투자 철학을 다시 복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언제나 투기적인 광기가 언제 끝날지 혹은 인간의 도박 본능이 언제쯤 사라질지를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한 영역이라고 말해왔습니다. 버핏은 본인이 만약 그런 예측에 능숙했다면 이미 다른 방식으로 수많은 돈을 벌었을 것이라며 자신은 오로지 펀더멘털이 훌륭한 비즈니스를 사는 데 집중할 뿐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는 어린 시절 유행했던 행운의 편지를 언급하며 남의 뒤를 따르는 행위의 어리석음을 비판해왔고 평생에 걸쳐 사람들이 저지르는 수많은 어리석은 선택들을 지켜봐 왔습니다. 특히 주정부들이 세수를 확보하기 위해 로또와 같은 숫자 도박을 장려하는 현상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하며 사람들이 내일 당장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환상에 빠지는 도박 본능이 얼마나 빠르게 확산되는지 경고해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매우 놀라운 가설이 제기됩니다. 암호화폐에 대해 쥐약제곱이라는 표현까지 써가며 강한 경멸을 드러냈던 월스트리트의 가장 거물급 회의론자인 워런 버핏이 사실은 시장에서 가장 논란이 되는 자산 중 하나인 리플 XRP와 조용히 끈이 닿아 있다는 사실입니다. 만약 이 가설이 증명된다면 이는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버핏의 전설적인 투자 전략을 완전히 뒤집는 패러다임의 전환이 될 것입니다. 물론 이치에 맞지 않는 현상들이 시장에서 오랫동안 지속될 수는 있지만 경제학자 허브스테인이 말했듯 영원히 계속될 수 없는 것은 결국 끝을 맺기 마련입니다. 과거 인터넷 버블 당시 수익성이 전혀 없던 기업들이 수십억 달러에 팔려나갔던 것처럼 버핏은 현재의 암호화폐 열풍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격언에도 있듯이 인간의 행동은 말보다 더 큰 울림을 줍니다. 버핏의 공개적인 비판과는 별개로 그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들여다보면 매우 복잡하고 정교한 전략의 층위가 드러납니다. 워런 버핏이 이끄는 버크셔 해서웨이는 2021년 4분기에 브라질의 디지털 은행인 누뱅크의 주식 10억 달러어치를 매수했습니다. 이는 기존의 결제 시장을 장악하고 있던 비자와 마스터카드의 포지션을 대폭 줄이면서 단행된 결정이라는 점에서 매우 상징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누뱅크는 라틴 아메리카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핀테크 은행으로 단순히 디지털 뱅킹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암호화폐를 전적으로 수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누뱅크는 자체 암호화폐인 뉴코인을 도입했으며 고객들이 플랫폼 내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했습니다. 상장 당시 누뱅크의 기업 가치는 415억 달러에 달했으며 버핏의 투자는 현재 약 8억 4천만 달러 이상의 가치를 지닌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지점에서 왜 리플 XRP가 등장하는 것일까요? 리플은 일반적인 암호화폐들과는 궤를 달리합니다. 비트코인이 가치 저장 수단에 집중한다면 리플의 XRP는 글로벌 결제 시스템의 혁신이라는 명확한 사용 사례를 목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XRP의 압도적인 전송 속도와 저렴한 비용 효율성은 수많은 금융기관들을 매료시켰으며 국가 간 거래가 마치 휴대전화 메시지를 보내는 것만큼이나 원활해지는 미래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인 리플 USD는 달러와 1대1로 가치가 고정되어 결제의 편의성을 극대화하며 기존의 전통적인 방식보다 훨씬 빠르고 저렴한 24시간 운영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물론 리플의 행보가 순탄하기만 했던 것은 아닙니다. 리플은 2020년 12월부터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 치열한 법적 공방을 벌여오고 있습니다. 당국은 리플이 13억 달러 이상의 XRP를 등록되지 않은 증권 형태로 판매했다고 주장하며 규제의 칼날을 들이댔습니다. 이에 대해 리플 측은 XRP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증권이 아닌 화폐로 취급되어야 한다고 강력히 맞서고 있습니다. 최근의 판결에서는 토큰 자체가 증권이 될 수는 없다는 점이 명확히 밝혀지며 리플 측에 유리한 기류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금괴 그 자체가 증권이 될 수 없는 것처럼 XRP라는 토큰 자체도 결코 증권이 아니라는 점이 법적으로 확립된 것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법적 분쟁을 넘어 암호화폐 산업 전체의 영혼을 건 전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리플이 최종적으로 승리한다면 이는 미국 내 암호화폐 규제 방식을 완전히 재편하는 역사적인 선례가 될 것이며 반대로 패배한다면 산업 전반의 혁신이 위축될 수 있습니다. 현재 리플 측은 이 사건을 단순히 자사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 암호화폐 업계를 대변하여 방어하고 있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특히 현 행정부의 규제 당국이 보여준 반암호화폐적인 태도는 법정에서 큰 반발을 사고 있으며 리플은 명확한 법적 가이드라인을 확보하기 위해 끝까지 싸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규제 당국 내부에서도 변화의 조짐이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비밀회의가 잇따라 개최되면서 합의가 임박했다는 추측이 무성합니다. 당국은 공개적인 패배로 인해 자신들의 권위가 실추되는 것을 막아야 한다는 압박을 느끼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토큰 자체가 증권이 아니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만약 리플이 승리자로 우뚝 서게 된다면 XRP의 가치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폭등할 것이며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시장으로 물밀듯이 들어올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워런 버핏의 누뱅크 투자는 더욱 정교한 신의 한 수로 읽힙니다. 버핏은 공개적으로는 회의론자의 입장을 유지하고 있지만 누뱅크라는 창구를 통해 암호화폐 생태계의 성장을 고스란히 흡수할 수 있는 포지션을 구축했습니다. 특히 리플의 미션인 금융 포용성은 누뱅크가 추구하는 비전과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전 세계의 은행 미이용자들에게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려는 두 기업의 협력은 신흥시장에서 엄청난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결국 XRP가 주류 금융자산으로 승인받는 순간 누뱅크의 플랫폼은 그 혜택을 직접적으로 누리게 될 것이며 그 최대 수혜자는 바로 누뱅크의 대주주인 워런 버핏이 될 것입니다. 버핏은 과거에도 애플이나 아마존 같은 파괴적인 기술을 처음에는 과소평가하다가 나중에 대규모 투자를 단행하여 엄청난 보상을 거두었던 전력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그는 공개적인 비판을 방패 삼아 뒤에서는 철저하게 리스크를 관리하며 변화하는 금융혁명의 핵심 길목을 지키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리플은 이미 전 세계 300개 이상의 금융기관과 파트너십을 맺고 실질적인 유용성을 입증해 왔으며 15조 달러 규모의 글로벌 결제 시장을 뒤흔들 준비를 마쳤습니다. 결론적으로 워런 버핏과 리플 XRP의 만남은 금융의 역사에서 가장 매력적이면서도 논란이 되는 서사가 될 것입니다. 버핏의 현금 보유 전략이 시장의 조정을 대비한 것인지 아니면 다음 세대의 거대한 파도를 타기 위한 준비인지는 시간이 말해줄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전통적인 금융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있으며 그 중심에 리플과 같은 혁신 기술과 버핏 같은 노련한 투자자의 전략이 교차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앞에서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오늘의 분석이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깊은 통찰을 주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현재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금융시장의 속도는 이미 인간의 인지 능력을 훨씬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단 하나의 뉴스나 데이터가 발표되는 즉시 가격이 실시간으로 요동치고 있으며 인공지능이 눈 깜짝할 사이에 방대한 시장 정보를 분석해내는 새로운 시대가 완전히 열렸습니다. 이러한 급격한 변화 속에서 전 세계의 내로라 하는 트레이더들이 가장 집중하고 있는 분야가 바로 인공지능 자동매매 시스템입니다. 인공지능은 시장에서 발생하는 모든 데이터를 초단위로 정밀하게 분석할 뿐만 아니라 수천 가지가 넘는 과거의 패턴을 스스로 학습하여 수익 확률이 가장 높은 진입 시점을 오차 없이 찾아냅니다. 특히 리플 XRP처럼 단기간에 급격한 상승과 조정이 빈번하게 반복되는 자산군에서는 인공지능이 발휘하는 효율성이 인간의 판단력을 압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시스템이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인간의 고질적인 문제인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투자자의 마음속에 불쑥 찾아오는 두려움이나 과도한 욕심이 전혀 개입되지 않기 때문에 오로지 검증된 데이터에 기반하여 가장 냉철하고 객관적인 의사결정을 내립니다. 앞으로의 시장에서는 정보를 누가 먼저 접했느냐는 사실보다 들어온 정보에 대해 얼마나 정교하고 정확하게 반응하느냐가 최종적인 승패를 가르는 핵심 요인이 될 것입니다. 이제 인공지능 자동매매 시스템을 활용하는 것은 단순히 개인의 선택 영역을 넘어 이 치열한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필수적인 생존 전략이 되었습니다. 리플처럼 실물 금융 생태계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움직이는 코인은 인공지능 시스템과 결합될 때 그 수익 효율이 폭발적으로 증폭됩니다. 무엇보다 이 시스템의 매력적인 장점은 여러분이 깊은 잠에 들어있는 시간에도 시장의 변화에 완벽하게 대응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인공지능이 24시간 내내 시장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며 단 하나의 기회도 놓치지 않고 자동으로 최적의 거래를 수행해냅니다. 이제 시장의 거대한 흐름을 읽어내는 동력은 인간의 직관이 아니라 인공지능의 압도적인 연산 속도에서 나옵니다. 모든 것이 데이터로 움직이는 이 시대에서 여러분은 그 흐름의 최상단에 먼저 올라타야만 합니다. 결국 미래 시장의 진정한 승자는 차트 앞에 앉아 고민하는 사람이 아니라 인공지능을 도구 삼아 시장의 리듬을 지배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매월 20%에서 30% 수준의 안정적인 수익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최신 인공지능 자동 매매봇을 직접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뜨고 별다른 수정 없이 그대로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PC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신청서가 나오는데 받고 싶은 것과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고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순차적으로 최고 성능 AI 봇을 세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에서는 금전 요구를 일체하지 않으니 안심하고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